네, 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만월당입니다.
네, 요번 블라인드 점사는 85년 2월 10일 그리고 성씨는 이씨, 성별은 남자입니다.
네. 네. 네.
이건 좀 어떨까요?
이분 머리가 굉장히 좋으신 분인데? 머리가 굉장히 좋고, 그 주변 환경과 그 활동에 있어서 조금, 주변 환경을 이용할 줄 아는 사람?
네, 네,
그 이미지를 잘 만드는 사람? 이렇게 보이네요. 그리고 일복이 터져 있어갖고 어딜 가나 일이 <laughs> 그냥 넘쳐날 거예요.
네, 네네,
근데 이분은 제가 보기에는 조금 이제 나란 일을 하시는 분처럼 보여요. 또 본인이 잘 선택했고요. 나란 일하면 나라에서 이제 녹받는 일, 공무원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.
네네,
근데 이제 작년에 조금 수가 사나워가지고 작년이 별로 안 좋았을 거예요. 일은 많이 하는데 인정은 못 받고, 뭐 이렇게 조금 구설도 좀 쌓이고 이렇게 됐었을 거거든요.
네, 네,
근데 올해 들어서 조금 이제 운기가 풀리기 시작했어요.
네네,
본인 생일달 지나고 음력 춘 3월, 이제 음력으로 3월이죠. 음력 3월 지나고 나면은 본인 음력 3월쯤 돼서 이제 운기가 싹 풀려요. 그렇기 때문에 벌써 풀리는 운기는 벌써 들어와 있고요.
네네,
그래서 뭔가 이렇게 어디를 나간다든지 감투를 쓴다든지 뭔가를 이제 사업하시는 분이면은 사업을 이제 확장을 한다든지 이제 시작을 한다든지 이런 거 운기 되게 다 좋거든요.
네, 네네,
그래서 이제 3월부터는 좀 괜찮을 거예요. 그리고 본인의 욕심이 조금 너무 많이 크거든요. 그 욕심을 조금 낮추면 되는데 그 욕심에 항상 갭 차이가 이렇게 나의 수준, 내 욕심.
네,
근데 갭 차이가 항상 나잖아요. 이 갭을 계속 계속 좁히려고 노력을 많이 하시는 분이세요.
네,
그리고 어떻게 하면 이렇게 될까? 저렇게 하면, 이렇게 하면 저렇게 될까? 하고 생각을 좀 많이 하시는 분이고요.
네네,
그리고 고집은 센데 조금 조율이 잘 되시는 분이에요. 얘기도 좀 그냥 잘 듣고, 아, 그럴 수도 있겠구나.
잘 듣고, 네네, 네,
뭐 이렇게 인정도 하는 부분도 있고, 그래서 조금 이렇게 조금 트였다고 해야 되나? 생각하는 방향이. 그러니까는 본인 사주하고 띠에 비해서는 조금 그럴 확률이 좀 매우 적은데 이분은 해외물을 좀 드셨나 봐. 이런 분이 해외에 나갔다 오면 조금 트이거든요. 근데 그런 트인 그 생각들이 굉장히 많아요.
네,
그래서 조금 약간 창의적이라고 할 수 있고, 여기서 이렇게 한다고? <laughs> 하는 그런 의외의 일들을 조금, 올해는 의외의 일을 조금 이렇게 좀 생성해낼 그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.
네네,
그래서 그런데 이제 중요한 거는 일단 시작을 했을 때가 문제잖아요.
그쵸, 그쵸.
일단 시작을 해놓고 나면요, 본인의 그 꿈보다는 내가 희망했던 그 거기 목표치까지는 안 갈 거예요. 그치만 어느 정도, 아, 이 정도면 선방했어 정도까지는 될 거거든요.
네네,
근데 본인이 성에 안 차.
본인 성에 안 차는 거야.
네네.
그러니까 주변의 도움도 좀 많이 받을 거고요. 뭐 하시는 분이에요, 이분?
이분은 이제 정치하시는 분.
<laughs> 정치인. <laughs> 악플 댓글 뭐 이런 거는 본인들의 그 의견인 거지 나한테 달지 마시고 시비 걸지 마세요.
네네.
<laughs> 이분은 그러면 이번에 이제 총선 뭐 이런 것도 나오시겠네.
네네네.
근데 운기가 좋아서 좀 기대해 볼 만하네요. 조금 유망이, 나이가 이 정도면, 이 정도인데 정치인이라면 젊은 축에 속하지 않나요?
그쵸.
그래서 이제 그래도 뭐 예의가 없거나 이렇지 않고 그 환경을 잘 이용하시는 분이라서 그 주변 환경과 그 나에게 주어진 그런 환경을 잘 이용하시는 분이라서 지혜롭게 잘 하실 것 같은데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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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번에 이제 그 이준석이라고, 네, 들어보셨죠?
들어는 본 것 같아요.
네. 선생님 정치 챙겨보세요, 지금.
전혀 관심 없어요. <laughs> 전혀 몰라요.
네.
<laughs>
그럼 이분이 지금 뭐 하고 계신지도 전혀 모르시겠네요.
네, 몰라요. <laughs> 그러니까 이름만, 그러니까 투표를 해야 되니까.
아, 네.
저는 투표를 할 때 공약만 딱 보거든요.
네네네.
다른 거 다 필요 없고 <laughs> 그냥 공약만 딱 보는데, 안 그러면 뭐 하나부터 열까지 다 따져보려면 정말 너무 머리 아프고, 또 특히나 당파, 여기 당파, 뭐 파란파, 빨간파 이렇게 막 나눠져 있어가지고 그 자체가 그 나눠져 있는 것 자체가 <laughs> 별로 안 좋아해요.
네네. 아, 그래서 이분도 그 제3당 만들어서 이제 4월에 이제 시험을 앞두고 있거든요. 네.
당을 만들었다고요?
네네네.
오, 용기가 대단하네.
신당을 창설해서
<laughs>
시험은 좀 어떻게 될까요? 4월에 그 <laughs> 시험은.
그러니까 이제 아까 제가 얘기했잖아요.
목표는
목표치만큼 본인이 원하는 만큼은 안 나올 거라고. 근데 목표치가 워낙 높으니까.
네.
근데, 아, 이 정도면 선방했어 정도는 나올 거예요. 이분 인기가 좀 있으신가 보다.
있으신 편이죠.
정치인 하려면 그래, 말도 잘해야 되고, 원리 원칙 따질 줄도 알아야 되고, 고지식한 면도 어느 정도 있어야 되고.
네네. 그쵸. 네.
근데 그런 거는 두루두루 잘 갖추고 있어요. 대신 이제 강점은 뭐냐면 약간 엉뚱한 생각을 조금 한다는 거. <laughs>
아, <laughs> 이게, 네.
그러니까는 우리나라 정치계에서 조금 볼 수 없었던 그런 면을 조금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<laughs>
알겠습니다. 부디 이제 정치 관련된 얘기지만,
네, 저는 정치 얘기 싫어요. 유튜브에 나가면은 댓글까지는 그래도 이해를 하는데요.
네.
전화하면은 우리 실장이 받거든요.
네네.
<laughs> 근데 실장한테 막 욕해.
알겠습니다.
<laughs> 그런 몰상식한 행동은 하지 맙시다, 우리.
네, 알겠습니다.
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